중보기도의 시간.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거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 옷을 잡아 둘러짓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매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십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열왕기하 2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첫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 한국을 위하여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 또 우리 이웃들을 위하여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714-484-1190, 714-484-1190으로 전해 주시거나 카카오톡 미주복음방송으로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먼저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분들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026년 새해를 맞이하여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출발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2025년도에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참 후회하거나 또는 마음에 남아있던 모든 것들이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다 씻어주시고 이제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새로운 새해를 허락하시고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하시는 그 뜻을 깨달아 새로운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출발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2026년도에 계획하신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돌리게 하시고 더욱더 복음이 전파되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말세가 될수록 더욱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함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미주복음방송을 세워주시고 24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이영선 사장님, 또 모든 스태프진들, 하나님 아버지, 이 새해를 맞이하여서 하나님께서 더 강력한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2026년도에도 더 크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아버지 미주 복음 방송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를 위하여 후원하는 모든 후원자들, 하나님 아버지 참 귀한 그들의 마음, 믿음, 정성, 희생을 통하여 오늘까지 우리 미주복음방송이 복음 전파하는 데 크게 아버지 하나님 참 도움을 받고 또 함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미주 복음방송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 가정 위에 자녀들에게 하는 사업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2026년도에는 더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게 하시고 형통함이 있게 하시고 더 아버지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후원하며 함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 이 방송을 들으면서 같이 기도하는 중보기도의 모든 용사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셔서 오늘 이 2026년 첫 번째 첫날 하나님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더 갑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더 큰 비전과 꿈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주님께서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구해야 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또한 인도하실 때 놀라운 하나님의 큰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2026년 첫 번째 중보 기도 시간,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 우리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2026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해에도 미주복음방송을 주님의 선한 뜻 가운데 인도하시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도록 날마다 붙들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지나온 시간을 은혜로 돌아보게 하시고 앞으로의 날들을 믿음과 소망으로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미주복음 방송이 맡겨진 사명을 더욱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계획과 선택과 사역의 걸음마다 하나님의 그 지혜와 분별하심으로 친히 인도해 주시고 연약한 우리를 날마다 주님의 손길에 맡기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새해에도 우리 미주복음방송 모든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믿음과 담대함이 더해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소망에 가지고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먼저 우리가 차세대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차세대들 2026년도에 더욱 하나님 갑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갑절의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열왕기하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할 때 성령의 역사하시는 그 역사가 갑절로 임하게 해달라고 구하는 그와 같은 믿음을 오늘 우리 차세대들 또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2026년도에는 하나님이 2025년도에 역사하셨던 그 성령의 역사하심 갑절로 역사하셔서 저희들의 마음이 성령으로 뜨거워지게 하시고 갑절로 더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사가 갑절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더 강하게 하여 달라고 오늘 우리 차세대에게 하나님 영적인 그 은혜와 능력과 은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차세대들, 우리 자녀들 또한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갑절의 은혜 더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인도하여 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차세대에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6년도를 시작하면서 먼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차세대 위해서, 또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2025년도를 잘 마무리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2026년도에 더 갑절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뜨겁게 더 강하게 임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통하여 새롭게 되는 것이 갑절로 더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은사가 더 갑절로 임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 능력, 믿음, 신유의 역사, 모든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그 놀라운 선물들이 하나님 아버지 2026년도에는 더 갑절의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고 우리 자신을 이길 수 없고 하나님 아버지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나가는 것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엘리사에게 역사했던 그 갑절의 성령의 역사심이 오늘 우리 모든 하나님 아버지 차세대 자녀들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2026년도에는 갑절로 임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025년도에 역사했던 하나님, 이제 2026년도에는 더 갑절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더 큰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있게 하시고, 더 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사랑의 은사를 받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갑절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지만 오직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저희들이 가는 모든 길마다 하나님의 도와주심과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차세대 자녀들이 가는 곳곳마다 천군 천사들을 아버지 동원시켜 주시고, 하나님이여 가는 곳곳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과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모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시고, 불신앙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시고, 염려하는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이 그 모든 모임 가운데 그 모든 발걸음에 우리 주님이 갑절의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그 길을 예배하여 주시고 임마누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 아버지 치유의 역사와 새로워지는 역사들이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 가운데 2026년도에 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찾아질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고 원하기는 오늘 엘리사가 하나님 아버지 엘리야에게 구했던 갑절의 성령의 역사하심 오늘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주님 행하여 주옵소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우리 안에 불신앙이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 안에 염려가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하나님만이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시고, 모든 질병이 물러가게 하시고, 연약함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께만 온전하게 영광을 돌리는 귀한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신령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신령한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신령한 아버지 하나님 비전과 꿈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귀한 삶들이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우리 차세대의 삶 가운데, 우리 동역자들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했사오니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 이 시간에 치유를 위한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치유의 시간 꼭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대합니다. 주님, 2026년도에도 하나님 치유의 역사가 이 중보기도 시간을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익명의 청취자님이 기도 제목을 보내오셨는데요. 내일 새벽 6시에 수술을 하신답니다. UCI 병원에 계신데 현재 심장 안에 혈액이 역류해서 심장과 다른 장기에 부담을 주고 있는데 이 수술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집도하시는 선생님들, 모든 스태프진들이 잘 내일 수술 우리 하나님 역사하셔서 잘 좋은 조건 가운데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내일 그 심장 수술이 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해 오셨습니다. 익명의 청취자님이 우리 베델교회 김한효 목사님 위해서 기도 제목 보내오셨는데 우리 김한효 목사님이 지난 그 시간에 주일날 폐암 진단과 진단받으신 것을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같이 기도를 부탁하셨습니다. 맨 처음에는 성도들의 마음에 짐이 될까 고민하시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연약함을 나누고 기도를 요청하셨는데요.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진리를 신뢰하고 병의 치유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먼저 이루어지기를 고백하고 계십니다. 1월 중에 수술을 예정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성도들이 일일이 금식 기도를 하면서 이 모든 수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고 또 공동체가 이를 통하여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 부탁해 오셨습니다.
우리 최사모님, 그 며느리 언니 샤넬 자매 7번 키모 치료받았고 유방암 수술 받았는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해 오셨고요. 또 조순옥 집사님 손녀 세라가 스트레스로 인하여서 참 그 힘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몬트클레어 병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청취자 이경애 권사님 자녀들을 위한 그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고, 또 청취자 박성도님 남동생을 위한 그 기도들 위해서 이 시간에 하나님 육신의 치료, 또 영적인 치료, 또 마음의 치료가 오늘 이 시간에 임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 오신 분들 위해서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치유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프신 분들 아픈 데 손을 대시고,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의 역사를 통하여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모든 질병 또 하나님이 이 시간에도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병도 치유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2026년도에 기도할 때마다 새로운 은혜를 덧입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되는 역사들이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이 치유를 위해서 이 중보기도 시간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해가 새롭게 되었지만은 저희들의 아픈 것 또한 치유되어야 될 것, 병들은 아직까지도 우리들에게 기도의 제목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또 이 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의 광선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연약한 부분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막혔던 부분이 뚫리게 하시고 암들이 떨어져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아버지의 기관과 장들과 모든 것들이 신체들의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과 역사하심을 통하여 새롭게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시고 새롭게 강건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안에 있는 모든 불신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죄가 사함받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몸된 성전이 되는 귀한 시간이오니 하나님이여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 모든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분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친히 이 시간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루만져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머리의 모든 질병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아버지 하나님 눈의 모든 질병, 코의 입과 아버지 기관지와 하나님 폐의 모든 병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에 아버지 하나님 암이 낫게 하시고 소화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소화가 되게 하시고 췌장과 십이지장과 아버지 소장과 대장과 아버지 하나님 모든 장기들이 오늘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들이 오늘 이 시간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혈액에 아버지 새로워지게 하시고 근육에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고 뼈와 뼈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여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회복되는 시간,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임하는 시간, 치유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창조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회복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불러 불러 성령이 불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내일 수술받는 아버지 하나님 익명의 청취자님, 아버지의 심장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혈액이 역류로 흐름으로 인하여 아버지 심장과 모든 아버지의 장기들이 부담을 갖고 있는데 내일 수술할 때 내일 아침 새벽 6시에 수술할 때 의사 선생님과 모든 아버지 하나님 수술에 동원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환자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시간에 붙잡아 주셔서 그 수술이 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되는 역사들, 회복되는 역사들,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한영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이 폐암 진단을 받아 하나님 아버지 1월달에 수술을 예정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 귀한 목사님 귀하게 복음 증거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참 아버지 하나님 충성된 종이오니 하나님의 귀한 종을 붙잡아 주시고 그 폐암 아버지 수술 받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서 아버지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시고 온 교인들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사넬 자매를 축복하시고 유방암 진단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 또 치료를 받고 수술을 받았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사넬 자매를 축복하시고 이제 회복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여 온전하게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조선호 집사님 손녀 세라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지쳤던 그 심령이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능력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턴크리병원에 있는 모든 어르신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양로 안에 있는 모든 어르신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허경선 목사님 하나님의 앞에 이제 1월달에 102세가 되는데 하나님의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경애 권사님 두 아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박성도님 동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의 상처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새로운 힘과 능력을 얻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산호세에 있는 김영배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쓰러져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걸을 수 있게 하시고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시고 박문환 목사님 아버지 췌장암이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박정만 형제님 암치료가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 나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강병원 형제님 아버지 하나님 마비되었던 모든 것들이 풀려나고 건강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최영원 형제님 암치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한희연 집사님 하나님의 17줄에 터지지 않게 하나님 항상 지켜주시며 이자희 집사님 아버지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주님 의지하며 은혜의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지 못한 모든 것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치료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에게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변화가 일어나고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베네수엘라에 계신 선교사님 긴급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밤새 폭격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베네수엘라의 모든 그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해 오셨습니다. 한국과 미국과 또 세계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거의 다 끝마치는 시간이었는데 베네수엘라의 그 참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우리 또 한인들을 잘 지켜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네수엘라의 우리 선교사님 기도 부탁해 오셨는데 그곳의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잘 해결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미국을 축복하시고 전 세계에 흩어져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셔서 2026년도에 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2026년도에 더 큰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수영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